버거님부터 버거님부터 쭉 들어가 주세요.
사운드 있어요, 이 층.
쭉 들어가 주세요. 쭉.
쭉.
네. 설 되나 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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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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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, 버거님.
제가 설! 오케이.
어, 아니 아니 이거 삐롱 빼자, 삐롱, 삐롱 빼자.
롱설 이긴다. 롱설 아니야?
롱, 롱 조심해, 삐롱 조심해, 삐롱 조심해.
삐끗 조심, 삐끗 조심.
삐까까 쭉 빠지자. 여기서 앵글 봐줘요. 위에 위에 낙하 사다리 사 아니 거기 말고 네, 네 거기 에? 삐꼬 맞지, 삐꼬 맞지. 비밀이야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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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버거님 끌고요, 끌고요, 삐꼬. 붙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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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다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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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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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진짜 분다 지금은.
나이스!
진짜 할만해.
아, 큰일 날 뻔했다.
나이스.
어.